네, 안녕하세요. 오월 이일, 네, 오월달, 네, 시작인데, 뭐, 셀트리온 삼형제 뭐 그렇게 뭐 좋지만은 않네요. 네, 셀트리온만 조금 강보합이고, 헬스케어랑 제약은 약보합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초에 셀트리온 네, 십육만 원 잠깐 깼었는데 또 금방 회복을 했고요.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네, 계속 네, 중요 가격대 네, 지지받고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 가격대 네, 육만 칠천육백 원 라인대 그 부분이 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가격에 대한 중요한 의미, 작년 십일월 달인가요? 네, 그 고점 부분, 네, 고점이고, 그리고 최근에 십이 퍼센트대 급등했던 네, 저가가 육만 칠천육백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습니다. 그 육만 칠천육백 원대 일단은 세 번째 벌써 터치를 하고 네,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육만 칠천육백 원 자체가 네, 혹시나 네, 종가상으로 무너진다라고 하면 네, 금방 회복을 못한다라고 하면 단기 조정 조금 더, 더 들어갈 수 있을 듯 하고요. 다행히 지금 현재까지는 세 번 지지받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만 칠천육백 원 라인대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기준상으로 조금 중요한, 중요한 가격대 사항입니다. 현재 네, 미선물 삼 대 지수 네, 영 점 일이 퍼센트대 하락하고 있고요. 일단 뭐 현재까지 우리 뭐 셀트리온 서회장 네, 방미 소식이 네, 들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통령 방미 바이오사 다수 동행한 것은 육성 의지를 보인 것이다 라고 해서 네, 복지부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단순하게 보여주기 위한, 보여주기 위한 액션이다 라고 밖에 해석이 될 수밖에 없네요. 보건복지부 윤석열 대통령 방미 일정에 다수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 기업이 경제사절단으로 동행한 것은 산업 육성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밝혀 주목이 된다. 네. 여하튼 뭐 제대로, 제대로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고, 이게 그냥 보여주기 식이라고 하면 그죠. 이번에 셀트리온 서회장 뭐 미국 방문했지만, 물론 미국 방문해서 또 나름 미국의 공장 투자 소식이라든가 그런 부분 또 잘 검토를 했겠죠. 네, 아무튼 뭐 크게 또 나올 소식은 뭐 당분간은 없을 듯 합니다. 그래서 네, 오늘 아침에 네, 오크레부스 바이오시밀러 CT-P 오삼 네, 공시가 나왔죠. 임상 삼 상 네, 유럽에 제출했다라는 소식이 네, 나왔던 사항이었는데, 이게 글로벌 매출 규모 자체가 대략 구조 원대라고 합니다. 약 구조 원 규모 글로벌 시장 공략 시동하겠다. 램시마 제품군 유플라이마 이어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파이프라인을 강화하겠다 해서 공시로 네, 알려드렸던 사항이었고, CT-P 오삼 오리지널 의약품 오크레부스, 로슈가 개발한 블록버스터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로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약 구조 원의 글로벌 매출을 기록했으며, 재발성 다발성 경화증, 원발성 진행형 다발성 경화증 등의 치료에 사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구조 원대면 또 나름 약간 또 약간 블록버스터급에 또 해당되는 사항이죠. 물론 시장은 이제 뭐 이제 임상 삼 상 신청했, 신청했으니 그죠. 시간은 조금 더 걸리는 사항이고요. 하여튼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임상 삼 상 진행 또는 만료가 된 게 졸레어, 스텔라라, 아일리아, 프롤리아, 악템라, 네, 연내 최대 다섯 개 품목의 바이오시밀러 허가 프로세스를 준비 진행하고 있다. 네, 아무튼 네, 증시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현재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한 이천오백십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뭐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조금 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일선 아래에서 양봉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가가 영 점 팔삼, 네, 저가가 영 점 영칠 강보합 정도 수준이고요. 코스닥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한 팔백사십구, 마찬가지 오일선 네, 위에서 양봉 모습 보이고 있는데 오늘 일단 뭐 에코프로 그룹주가 또 여전히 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지금 오 퍼센트대, 에코프로 비엠 이 퍼센트. 많든 뭐 이차 전지가 뭐 쉽게 죽을 섹터는 아닌데 그죠? 뭐 그렇게 또 기간 조정이 안 나오네요. 뭐 그동안 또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지만 또 금방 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외국인 선물 사천억대 매수하고 있고요. 일단 환율을 조금 봐야 됩니다. 천삼백사십일 원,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한 천삼백사십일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일단은 환율이 뭐 최근에 뭐 천삼백이십 원, 천삼백삼십 원대에서 지금 천삼백사십 원대로 올라와 있고요. 지난주 서부 텍사스 원유 칠십오, 네, 두바이유 칠십구 달러, 칠십 달러 아래로 내렸었고요. 아시아 증시 개장한 일본 예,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코스피 쪽으로는 외인만 천구백억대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코스닥 쪽으로는 개인만 이백이십칠억 매수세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단 오월달인데 그죠? 뭐 sell in May 그게 현실화가 안 되었으면 좋겠고요. 일단 코스피 쪽으로는 삼 일 연속 일단 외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네, 코스닥 쪽으로는 뭐 개인 정도만 네, 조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객 예탁금 네, 전일 대비 사십구억 증가한 오십삼조, 오십삼조 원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반면에 신용융자는 뭐 반대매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전일 대비 삼천억 급감한 십구조 칠천억대로 이십조 아래 원대로 내려졌습니다. 삼 일 연속 내 신용융자가 빠지고 있는 상황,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씨에프디, 뭐 기타 반대매매 영향이다라고 봐야 될 듯 하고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네, 삼성전자, 엘지엔솔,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화학 모두 네, 빨간불이고, 삼반은 오늘 네, 우리 사주 물량이 풀리는 상황이죠. 그래서 장초에 삼 퍼센트대까지 빠졌던 상황이었고요. 셀트리온 약보합, 뭐 나머지는 뭐 큰 포스코 퓨처엠 사 퍼센트대 상승세 보이고 있고, 코스닥 쪽으로는 네, 에코프로 비엠 이 퍼센트, 에코프로 사 퍼센트, 네, 여기서 올라가니 셀트리온 삼형제가 또 약간 오늘은 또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헬스케어가 일 점 삼, 제약 약보합이고요. 오늘 일단 또 엔터주가 흐름이 좋습니다. 제이와이피 이 퍼센트대, 하이브도 일, 이 퍼센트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포스코 디엑스 사 퍼센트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의약품 네, 영 점 사팔, 코스닥 제약 영 점 칠 퍼센트대에서 모두 약보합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 셀트리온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한 십육만 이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오만 팔천 주에 십이 퍼센트대 해서 지금 상황으로 보면 네, 오늘도 그냥 조정, 조정 나올 가능성이 많이 있을 듯 합니다. 고가가 십육만 천백 원에서 영 점 삼일이고요. 저가가 십육만 원 선이 잠깐 무너졌습니다. 네, 십오만 구천구백 원, 마이너스 영 점 사사 퍼센트대 하염없이 빠지고 있네요. 네. 메릴린치가 소폭 매수하고 있고 신한증권 매도 일 위. 네, 아무튼 가격 조정이 조금 심하게 나오네요. 네, 어떻게 보면 저가 십사만 팔천 원, 네, 십오만 원대 대비해서 네, 십팔만 원까지 갔는데 그죠? 네, 아, 십, 십오만, 십오만 원, 십팔만 원. 네, 조금 조정이 오일선, 이십일선 모두 아래에서 네, 데드 크로스가 나왔고 일단 차트 상으로는 네, 여전히 네, 안 좋은 모습입니다. 수급 현황 외인만 소폭 매수하고 있습니다. 오백사십 주 프로그램 순매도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일 점 칠삼 퍼센트 하락한 육만 팔천삼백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십팔만 주에 이십일 퍼센트대, 고가가 육만 구천칠백 원, 시가가 곧 고가였고요. 저가가 육만 칠천육백 원이었습니다. 마이너스 이 점 오구 말씀드렸죠. 육만 칠천육백 원, 요 라인대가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삼 일 연속 일단은 네, 육만 칠천육백 원 네, 터치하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하튼 종가상으로 잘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도 일 위 신한증권, 네, 제이피모건, 네, 신한증권, 셀트리온도 매도 일 위, 네, 헬스케어도 매도 일 위. 일단 헬스케어도 네, 이십일선 아래로 조금 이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이십일선도 중요하지만 이십일선보다는 나름 일단은 육만 칠천육백 원 라인대, 네, 종가상 이 가격대가 더 중요한 사항이고요. 수급현황, 네, 외인만 사만 천 주 팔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삼만 이천 주 순매도 부분이고요. 뭐 제이피모건 신한이라고 봐야 되겠죠. 외인. 셀트리온 제약 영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한 팔만 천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이만 육천 주에 십삼 퍼센트대, 고가가 팔만 이천칠백 원에서 일 점 삼오, 네, 저가가 마이너스 일 점 사칠에서 팔만 사백 원대, 팔만 원대 부분은 뭐 계속 조금 잘 지켜줬으면 좋겠네요. 저점 마찬가지 계속 경신이 되고 있고 단기 신호 자체가 단기 조정 신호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수급 현황, 네, 외인만 칠백 주, 네, 팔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셀트리온 제약도 그죠? 셀트리온 제약도 단순하게 본다 그러면 지금은 그죠? 여기 이제 가격대 횡보 어느 정도 다 내려왔습니다. 네, 이 가격대 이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초 이 가격대, 이 가격대, 지금 이 가격대가 매물대 하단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제약도 어느 정도 이제 다 내려온 듯 합니다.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고, 셀트리온 기준상 이 가격대 너무 많이 내려왔죠. 이 가격대 마찬가지입니다. 십육만 원 가격대, 요때 고점, 요때 고점 충분히 지지해 줄 수 있는 가격대죠. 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말, 그리고 이 가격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에서 요 가격대에 해당되는 사항, 네. 여기서 이제 더 크게 빠지지는 않을 듯 합니다. 이제 언제 올라가느냐가 문제의 사항이겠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육만 칠천육백 원 라인대, 그죠? 네, 여기, 여기 육만 칠천육백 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요 가격대랑 이 가격대 부분이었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 요 가격대. 그래서 이 가격대가 헬스케어 상으로는 중요한 가격대 라인입니다. 육만 칠천육백 원 해서 새 셀트리온 삼형제 모두 보면 어느 정도 많이 빠졌습니다. 그죠? 이제 여기서 뭐 조금, 조금은 더 빠질 수 있겠지만 과하게 빠질 일은 상대적으로 조금 적을 듯 한데요. 그래도 아무튼 뭐 리스크 부분은 아까 셀트리온 헬스케어 기준상으로 육만 칠천육백 원, 뭐 셀트리온 상으로는 뭐 십육만 원, 십오만 원 후반 가격대, 제약으로는 팔만 초반 가격대, 요게 조금 또 뭐 만약에 무너진다라고 하면 조금 더 조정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듯 합니다. 아, 오월달 출발은 안 좋네요. 네, 여하튼 조금 네, 장 후반에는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이브가 네, 계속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신고가 또 나왔죠. 네, 이십칠만 칠천, 어, 아직 안, 안 나왔네요. 네, 네, 힘이 떨어지지만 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